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남산벳바게와 배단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고 들어가면 곧, 그리로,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새끼가 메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응? 묻거든 응? 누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음. 제자들이 가서 문중 나귀 새끼 이남문 앞에 문 앞에 문 앞? 앞 앞에가 아니라 엄마 문앞문 문 앞에 아, 앞에가 없잖아 앞 그냥 문앞벌리에 내어 있는지라 그것을 음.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래? 낙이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뇨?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뺀 나무가 나무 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요말은 응? 엄마 제가 그거를 제가 어디 읽었어요 지금 응. 아니지 엄마 내가 여기 아니지 엄마 제가 거 제가 아니 제가 여기 읽었잖아요. 엄마가 음. 다시 읽어 주실래요? 10절. 엄마 제가 남들이 읽을 때 음. 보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할머니가. 음. 자, 엄마가 10절을 읽으시면 그다음 아니, 아, 한번 해 보세요. 음. 엄마 제가 여기를 지금 읽을 거거든요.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엄마예요. 예. 한 달, 한 제가 한 달, 읽어요. 한절 앞에 분이. 것만 연습해 봅시다. 네 예. 예. 제가 읽을 거예요, 그거. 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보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나의 나라요 가장 높은 곳에 저 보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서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laughs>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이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엄마 제가 지금이 여기를 읽었어요. 여기? 제가 거기를 읽었어요. 제가. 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엄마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예 둘러 아니 아무나 예. 물건을 가지고 성전 <laughs> 안으로 음, 지나다니는 걸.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주를까고 깨하니 이는 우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요자우되 라비오 보소소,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엄마, 제가 지금 어디 었는지 아세요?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아니 그거를 제가 읽었잖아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도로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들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없음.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제가 여기 읽을 거예요. 말씀으아그 위에, 예수께서? 아니 그 위에. 엄마가 그러면, 그러면 이르시되 네. 무슨 권세로 네. 이런 이르데. 일을 하느냐? 네. 이르되 네. 이르되 네. 이르되 이르되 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가 네. 이런 일할 이런 일할. 이런 일을 할아 일을 자가 없잖아, 엄마. 이런 일할권위를 예. 이런 일을 할권를 아니 이일에 의리 없지, 엄마. 이런, 이런 일할권를 예. 예. 주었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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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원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들로 사람으로부터 할까 하였으나 사람으로부터라 사람으로부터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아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laughs> 다시 읽으셔야 될것 같은데. 아시 아무 <laughs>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기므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니 네, 예수께서 못된 것 턴을 갑자기 왜 바뀌어요. <laughs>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